가요.
네. <laughs> 뭐 가요?
Go go go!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저 OGN 사업팀의 김범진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그 박스는 뭐예요?
이거는 저번에 겜BTI 신청하신 것들 댓글들 다 모아둔 거고
뽑아요?
뭐야, 진짜 많아.
반란 주식회사, 전염병 주식회사, 슬레이 더 스파이어.
아, 뭐야? 나 이거 너무 쉬운데?
그러니까 이거 알겠죠, 바로.
다 머리를 쓰는 게임들.
전략적이고.
두뇌 전략 게임을 하시고 전략 중에 대표적인 것들. 형 너무 재미가 없죠? 어떻게 하죠? 살려줘봐요. <laughs> 살려줘봐요.
저는 일단 카드랑 주식? 좀 조심해야겠다.
와, 위험한 분이네.
요즘 하면 안 돼요. PM님도 우리 초창기에 한강 몇 번 갔다 오셨다.
아, 지금 그때 물이 차가지고 내가
BOT flag 이분은 계속 댓글을 달아라.
겜BTI 덕분에 평소에 비해 조회수 대비 댓글 엄청 많네요. <laughs> 그러니 탑승합니다. 그래서 바로 타셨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 마비노기, SD 건담, 캡슐 파이터.
조회수 대비 댓글이 엄청 많네. 덜덜덜. 사람들이 같이 많이 하는 거에 빠져드는 거야. 사람들이 많이 하네? 나도 해봐야지.
어린이들이 좀 좋아할 만한 느낌의 체형이라든가, 예, 그런 요소들이 있잖아요.
프라모델 막 이런 거요?
LOL은 굉장히
초딩들이 키보드 워리어가 얼마나
체형이
<laughs> 초딩이라니.
많은데.
피터팬 타입 게이머? 피터팬 그랬을 때 단지 그냥 어린 거에 머물러 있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가 좀 있잖아요, 주변에.
이 세 가지만 뽑기 좀 어려워서
여러 가지 하셔도 돼요.
다섯 가지, 여섯 가지
5개?
5가지요.
마비노기 타 1하고 2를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인데 그 마지막으로는 이게 둥지 짓는 드래곤.
이게 뭐야? 나 이거 처음 들어봐요.
몰라.
이게 무슨 게임인지 얘기 좀 잠깐 해주세요.
분류상으로는 성인용 그 미연시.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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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나왔다, 난 나왔다. 약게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냥.
아, 진짜?
보세요.
약겜.
앞에다가 다 명작들을 깔아놓고 결국 뒤에다 숨겨놓은 거야.
이게 많이 야한가요? 둥지 짓는 드래곤?
야.
일단 드래곤이 옷을 안 입잖아요?
그래요?
다 벗은 채로 집을 짓고 있어요. 상상해보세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용을 좋아하는 분일 수도 있어요. 모든 게임에 다 용이 나와요.
<gasps> 용을 좋아하니까 용이 나온 약게임 얼마나 좋겠어.
드래곤.
와, 이게 용에다 약게임까지 좋은 것과 좋은 것을 합쳐놨으니까 너무 좋으셨겠.
<laughs> 금상첨화네.
드래곤을 좋아하는 약겜 좋아하는 사람.
오늘은 리뷰를 하기 전에 좀 명시해야 될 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라스트오브어스 파트2가 워낙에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스포일러를 다량
아예.
오늘 끝까지 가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엔딩까지 다 언급 일단 해봅시다.
근데 사실 스포 안 하면 얘기할 게 없긴 하죠.
우와. 네, 그렇죠.
사실 지금 점수가 평론가 분들의 점수와 유저들의 점수가 갭이 많이 난다는 게 또 이슈가 되더라고요. 과연 저희가 어느 쪽 점수에 더 가깝게 리뷰를 할 것인지 카드부터 한번 골라볼까요? 갑니다.
브론즈.
다이아랑
예?
실버랑 브론즈를 가져가서
네.
<laughs> 아니 왜요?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는 거예요?
책받침으로 쓰려고. 두 장이 필요한 거야.
네. 그래서 원래 색깔은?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야.
아, 모르는 거예요?
나 연예인 엔딩이야.
<laughs> 피디님 점수 마지막에 공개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이야, 그렇구나.
브론즈입니다.
4명짜리 프로였으면 브론즈가 모자랄 뻔했어요.
<laughs>
<laughs> 대단해.
아, 이거 어떡하냐, 진짜로.
아, 이슬님은 라스트 오브 어스 시리즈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아, 저는 one을 이제 다른 분들이 플레이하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요. 좀비 나오죠, 총 쏘죠, 스토리 좋죠.
<gasps> 그렇네?
얼마나 치저해요.
이거 완전히 취향 저격이네?
예, 진짜 좋아했단 말이에요, 이 게임을.
일단 처음에 나왔을 때 했고, 그러나서 리마스터 되고 나서 야, 이렇게 부드럽게 더 잘 도는구나.
기억을 되짚어보고자 이거 파트 2 전에 바로 직전에 한번 해봤어요.
아, DLC Left Behind.
DLC는 못 해봤어요.
아, 그 파트 1에서 미처 그리지 못했던 부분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DLC는 해보셨어요?
조엘이 크게 한번 다치잖아요. 그때 치료를 어떻게 했느니 뭐 이런 부분의
아, 오,
그럼
이야기들이라든가
재밌겠다.
재밌겠다.
다시 한번 파트 1을 플레이 해볼까라는 생각까지도 들 수 있게 해주는 요소들이 있어요.
우와.
1984년에 두 대표 두 명이 합심을 해서 이제 개발사를 세워가지고 크래시 밴디쿠트라는 게 있어요. 약간 여우인지 늑대인지 뾰족하게 생긴 3D 액션 게임.
뭐지?
국내나 이 아시아권에서 그렇게까지 많은 히트를 치진 못했는데 700만 장 이상이 팔렸다고 그래요. 전 세계적으로.
오.
그 다음에 소니에서 퍼스트 파티라고 그러죠. 그냥 자체 개발 스튜디오로 인수를 해버려요. 처음에는 와, 이렇게 최고의 그래픽과 최고의 연출을 보여주는 타이틀이다라는 생각 별로 안 들어요. 그 정도 느낌이다가 지금까지 발전한 걸 보면 차곡차곡 쌓아올린 굉장히 실력 있는 개발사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수준까지는 그랬었어.
제 장면은 자, 엘리의 생일에 조엘이 선물을 해주러 주라기 공원 같은 그 공룡 박물관에 갈 때 이 대사가 하나 나옵니다.
이것만 보자.
주라기 공원을 떠올리면서 원작만한 후속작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계속 제 머릿속을 계속 찌르더라고요.
어,
이게
One에서 느꼈던, 파트 1에서 느꼈던 그 기분이 다시 되살아나면서 살짝 빠져갖고 아, 이걸 눈치를 못 챘네.
나도.
라오어1 작가가 이 부분만 담당한 게 아닐까?
아, 다잉 메시지처럼 여기에 내 모든 뜻을 담았다.
스파인 거지.
약간 그런, 지금 생각하니까 그러네. 이게 다잉 메시지요. 저는 간단해요.
예.
뭘까요?
그림도 간단하고 이거 예, 뭔가 금고가 있으면
097184? 네.
예.
금고 번호가 옆에 있어요. 너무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장소에 있어서 퍼즐로서의 작동이 잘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게임 곳곳에 퍼즐 요소들을 장치를 해놨는데 그게 그렇게 굳이 그렇게 넣어놨어야 되나 싶은 퍼즐들이 너무 많아요.
아.
제 생각에는 스토리의 자신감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퍼즐이라든가 이런 기믹에다가 좀 더 신경을 쓰려고 그랬던 게 아닐까요? 물타기, 물타기.
스토리를 감추려고.
스토리 물타기.
one에는 퍼즐이라고 하는 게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조엘이랑 엘리랑 서로 협업을 하는 뭐.
아, 그치. 이렇게 잡아주고, 뭐, 올려주고, 막 그런 게 있었지.
그치. 근데 이번에 후속작이라고 나왔는데 그거에서 발전을 1도 못한 퍼즐들밖에 길찾기밖에 없는 거예요.
둘이 플레이하는 이유가 그거밖에 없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맵 찾는 부분에서도 퍼즐 요소가 엄청 빈약한 것 같아요.
네. 일단 1편에서는 두 캐릭터 간의 정신적인 교감이라는 게
그치.
그게 컸죠.
굉장히 중요한 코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서로 돕고 이거 하면서 약간 거리감이 있는 듯 하면서도 일체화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메인 캐릭터랑 서브 캐릭터의 어떤 정신적인 교감이 있다? 이런 느낌을 어거지로 스토리상에서는 이쪽이 정신뿐만 아니라 육체도 교감하지 막 이런 코드를 넣어놨는데 잘 설득이 안 되는 그런 느낌?
어,
이 캐릭터 이 캐릭터 다 따로 노는 기분이었어요.
맞아.
맞아요.
주변 캐릭터들이 굉장히 휘발성이 심하다. 그러니까 캐릭터성을 갖추지 못한 채로 죽어나간다. 테스라는 인물이 조엘과 엘리에게 정서적인 임무를 책임을 주고 떠나가는 역할을 맡았고 자기를 희생하는 숭고한 임무를 띠고 있잖아요.
그쵸.
여기에 나오는 제시 이런 애들은 솔직히 스토리상 빠져도 상관이 없어요. 필요한 역할은 딱 하나예요. 디나를 임신시키는 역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캐릭터성을 그냥 휘발성 날려버리니까 이 주변에 있는 사람과의 인터랙션도 너무 재미가 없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맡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개발사에서는 동양인 캐릭터. 동양인 캐릭터로서 꽤 많은 대사량을 가지고서 넣어줬기 때문에 동양 분들 저희가 신경 써서 아시아인 하나 넣었습니다.
누굴 바보로 하나, 그쵸?
바보로 하는 거야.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 이게 뭔데? <laughs> 좋은 부분 맞아요?
던조.
자,
아!
아, 하늘길 갈 때?
하늘길.
맞습니다. 사실 라오어 파트 2의 가장 큰 매력은 저는 이런 비주얼적인 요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제일 극대화됐던 부분이 이런 것 같아요. 게임을 비주얼적인 요소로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오히려 훌륭한 선택이다. 다만 그 이외의 것들이 실망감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운 작품이지만. 에? 저렇게 낫다고?
그죠?
저는 게임 시스템 자체는 뭐 굉장히 고득점을 할 수 있을 만하죠. 아주 유명한 히트작이었기 때문에 그냥 날로 먹을 수 있는 열린 문이었어요. 그래, 야, 이건 반드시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갈 수 있는 열린 문이었는데 평단의 고득점이 되려 역으로 도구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유저들이 폭발적으로 커뮤니티 이런 데다가 글을 올려서 저희 방송 올라갈 때쯤에 가면은 완전히 닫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다쳐버렸다.
그런 걸 종합적으로 본다면은 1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 마음은
<laughs>
저는 PM님의 어떤 외적인 요소와 반대로 내적인 요소를 생각했을 때 10점을 준 이유는 처음 플레이할 때 펼쳐지는 풍경, 압도되는 어떤 음악과 캐릭터의 모습. 그래서 제가 처음에 써놨던 거 보면은 네.
또 나왔다. 이슬이의 일기.
끝나지 않았다는 암시, 병원 초반 개멋있어! one을 본 사람들이라면 진짜 대박 대박 이럴 것 같은데? 4년 후에도 엘린 이쁘구나. 근데 키스를 한다고? 아이고 세상에 무슨 소리니 이러면서 <laughs> 정말 앞부분, 게임 초반 부분에 있어서는 뭐 사운드, 그래픽 이런 거 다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10점을 드렸습니다.
저는 6점을 줬어요.
오, 어중간해.
첫 번째는 일단 고어한 장면이 은근히 많이 나와요.
아, 그쵸.
생각보다. 그리고 또 하나는 FPS를 못하는 저에게 패드로 FPS를 하라고?
아, 총...
요런 거는 조금 어려웠어요. 근데 패드에 총싸움을 강요하진 않는다는 점. 내가 암살 플레이 하고 싶으면 암살을 해도 되고 도망가고 싶으면 도망가도 돼.
초중반까지 노멀로 쭉 하다가 후반부 들어서는 전투를 힘들게 하기도 싫은 거예요. 뒷부분 가서는 쉬움으로 바꿨어요.
지금은 2점이에요.
지금은?
지금은 이 부분이. 이게 처음에 시간 순삭이 너무 과도하게 작동을 해서 텐션이 급 느슨해져서.
그 가장 크게 떨어졌던 포인트가 조엘이 죽은 그 지점인가요?
그쵸. 파트 2에는 새 주인공, 새 술은 새 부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라스트 오브 어스의 세계관을 구성하고 있는 아트적인 부분부터 내부 스토리까지 상실과 회복이라는 코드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세상이 완전히 멸망하고 기능이 정지가 됐는데 그 기능이 정지된 빌딩 위로 수풀들이 자란단 말이에요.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라는 코드를 깔아놨단 말이에요. 아트에서. 그 구성에서 가장 큰 축을 담당하고 있었던 부분이 바로 조엘이라는 주인공 캐릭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간의 캐릭터가 다 날아가 버린 상태에서 바로 생명을 잃게 만든단 말이에요. 굉장히 부주의한 인물로.
그것도 이상해요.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분명히 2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엘리한테 너 이거 조심해야 되고 방독면 꼭 쓰고 다녀야 된다라고 그렇게 섬세하게 얘기하는 갑자기 조엘이 수백 명을 죽였던 그 조엘이 바로 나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그 순간이
맞아. 저기 얼마나 많은 알면서 지금.
그러게. 그냥 이거는 한 사람의 캐릭터가 삭제됐다는 거 이상으로 플레이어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갔을 것 같아요.
딱 말씀하신 초중반까지 10점이었고요.
평균 낸 거구나.
중후반 했을 때가 2점이었거든요. 아, 꼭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지만 그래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그래 속 시원하게 복수라도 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꼭 그렇게까지 죽였어야 됐나? 꼭 그렇게만 했어야 됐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계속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몰입이 자꾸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 개발자들이 그런 게 있어요. 내 맘대로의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다 해요. 그런 자신의 영역을 과시하는 거는 기존 IP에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되게 명망 있는 파티시에요. 케이크 과자를 눈앞에서 막 만들어준 다음에 언제 먹게 되나 그때쯤에 빡 하고 뽀개고 내가 만든 거야.
<laughs> 야, 돈은 냈잖아 우리가.
지금도 먹을 수는 있어. 뭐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내 맘대로 해도 돼 느낌이 강했죠.
조엘이 죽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너 너무 많이 죽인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저는 one을 플레이하면서 느꼈기 때문에. 다만 이것을 어떻게 수습할 것이냐, 그 뒷 이야기를 어떻게 너네들이 메꿔 나갈 것이냐, 이 기대감이 진짜 컸어요. 야, 난 조엘 죽어도 상관없어. 재밌을 것 같아. 훅 이러면서 갔는데 애비가 등장하자마자 경남이가 뚝 떨어졌어요.
그 시점이었구나.
애비라는 캐릭터 설정이 굉장히 잘못되어 있다라고 계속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애비가 너무 아다르고 어달라요. 성격도 처음부터 아빠 죽고 한 거 알겠는데 자기도 필요에 의해서 사람 자꾸 죽이고 다니고 눈 하나 깜빡 안 했으면서 너무 개연성이 떨어짐.
그러니까 얘도 잘못이 있고 얘도 잘못이 있어. 누가 이거 먼저 이 고리를 끊을래? 이런 영화들도 많아요. 근데 그거를 볼 때 우리는 엘리와 애비 중에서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 둘이 싸우면 안 되고 목숨을 누가 끊어줘야 됐어. 이런 걸 고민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이런 스토리의 되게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돼.
근데 그게 없이 지금 균형이 굉장히 기울어진 게 엘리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요. 전편부터 쌓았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애비는 fun하거나 쿨하거나 섹시해야 된다.
섹시하거나 엉클 섹스.
이게 없으면 매력도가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 없네요, 근데.
일본 정치인 같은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이게 만약에 영화였으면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줬을 거예요. 다소 불편하더라도 아, 저 사람의 의도는 뭐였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과 심리적인 여유가 있어요, 분명히.
뭔가 소설이나 영화는 관찰자의 시점으로 볼 수가 있고 독자의 입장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죠, 그죠. 그렇죠. 게임이잖아요. 우리가 이 한 축으로 작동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불편함의 한 역할을 담당하게 됐다는 이 작동하게 만든 게 저는 되게 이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미랑이나 시 이런 걸 보면 불편하거든요. 그 사람들의 현실을 바라보는 게. 근데 그런 비극을 다 끝내고 나면 막 카타르시스, 막 현자 타임 이런 게 와야 되는데 얘는 그냥 내가 그 어거지성의 스토리를 막 강제로 했다는 그 분노가 차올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 수작이 정말 안 되는 느낌. 1점을 줬습니다.
아, 많이 좋네.
아유.
그래.
근데 저는 이번에 처음 느낀 게 게임을 하다가 잤어요.
아, 진짜. 띠리리리리리 띵! 전 10점.
어?
와우.
피로도 10점입니다.
띵! 전 10점.
띠리리리리 띵!
아니에요?
와, 저는 8점이에요.
아.
뒤에 가면 스토리가 좀 괜찮아질지 몰라 그런 기대감들도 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 피로감을 느꼈던 요소 중에 하나가 난데없는 구성 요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성애라든가 인종도 뭔가 어허, 저희는 다양하게 인종 백화점입니다.
Story.
플레이어 캐릭터잖아요. 또 다른 의미의 PC잖아요. PC를 그렇게 설정을 해놓으니까 이 몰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방해가 되고 본편 스토리하고는 상관없게 곁가지에서 사고를 깊게 만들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피로감으로 많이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이런 정치적 올바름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상대적으로 조금 이해할 수 있어요. 다만 저는 이 작품이 굉장히 그런 데 있어서 잘못 접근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건 럭마니도 알았을 거예요. 에비가 욕을 먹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기존 팬들의 반발심 살 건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사이사이에 PC 요소를 넣다 보니까 스토리에 대한 반감이 PC로 몰리게 돼 있어요, 지금. 그 PC 요소들을 아무렇게나 넣어놔서 그들을 오히려 혐오하게 만들어놨어요.
좀 고도의 돌려까기 같은 느낌.
<laughs> 어떻게 보면 안티같이 보여요, 이게.
되려 개발사들이나 뭐 평단에서는 반기를 드는 사람들은 이 PC에 반기를 드는 사람들이야. 아니 우리는 스토리 이런 것들하고 1편하고의 어떤 연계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허술함을 지적하는 이게 못된 사람이구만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뭔가 대화가 안 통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저는 이 라오어의 가장 큰 핵심은 노멀한 전투 방식들을 스토리로 잘 얼마나 묶어내느냐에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스토리가 개판이야.
근데 스토리가 개판이잖아.
그리고 스토리를 빼고 나니까 전투 방식이 생각보다 유쾌하지가 않아요. 파밍, 이벤트, 전투, 파밍, 이벤트, 전투. 이거를 내가 몇 시간 동안 반복만 하고 있는 거야. 어느 정도 오픈 맵처럼 보이려고 하는 그 부분이 이번 2의 새로운 시스템인 줄 알았어요. 끝나버리는 거야.
그래, 그래서 그거 좀 신박하다 했는데 금방 없어졌어. 정말 짧은 부분이었잖아요, 그게.
들어가면 공간도 요만해.
조그맣고
그만해.
<laughs>
거의 일방통행이에요. 뭐 그렇게 무슨 오픈 월드네요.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 오픈돼 있지 않아.
아, 맞아요. 이번 작품이요, 저 퍼즐 수집 다 포기하고 갔어요.
네. 아, 진짜?
너무 너무 흥미가 떨어져서.
뒷부분이 너무 힘들었었구나.
라오어 1에서는 조엘이랑 엘리랑 뭘 찾으면은 막 찾았다고 얘기해주고 서로의 막 관계가 보이는 이런 수집 요소였는데 라오어 2는 그냥 숨은 그림 찾기예요. 그래서 그냥 리뷰 때문에 엔딩을 억지로 본 게 처음 나왔어요. 9점.
전 10점.
야, 5점.
에?
왜요? 오늘 PM님이 여러 가지 반전을 자꾸 보여주시네. 저는 10점 드렸는데 사실 뭐 그래픽적인 부분이나 사운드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았고 시점 연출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엘리가 포자 있는 데서 한 명 죽이잖아요.
죽어가는 사람의 시점에서 엘리가 계속 일그러지는 표정 연출이랑 나의 시점이 되게 맞닿으면서 아, 이거 되게 연출을 잘했다. 근데 군데군데 그런 연출들이 되게 많아서 아, 연출적인 부분 뭐 그래픽 이루 말할 수도 없이 진짜 잘했다.
그렇네요.
네.
그래픽 그렇게 우리가 뭉뚱그려서 얘기하지만 안에는 되게 다양한 직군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빛이라든가 공간감이라든가 공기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표현을 아주 과학 기술적으로 뽑아내서 멋지게 표현하는 테크니컬 아티스트라는 그 직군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너티독에서 좀 각광받는 그 그래픽 포지션이 카메라 디렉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 앵글을 어떻게 사용하실 것만을 계속해서 연구하는 분들이 계세요.
와.
이런 분들도 계시고, 뭐 이펙터라고 그래갖고 뭐 타격 마크, 뭐 빨개지고 뭐 하얘지고 막 이런 것들, 이런 건 이펙터, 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많은 고생이 이 스토리의 괴랄함에 묻혀서 이렇게 됐다는 점은 저는 그래서 점수를 많이 깎지 못하게 되는 저의 마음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9점을 줬고요.
오호,
좋았던 건 전투 방식은 약간 구식이에요. 라오어 1의 시스템을 그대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사실 전투의 표현 방식, 전투를 했을 때 연출되는 방식들은 되게 다채롭다. 뭐 예를 들어서 죽이는 방식들도 종류마다 다르고 상대방이 갖고 있는 무기에 따라서 또 나의 모션도 달라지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어울림을 잘 짠, 전투에 있어서는 잘 짜놓은 것 같다.
버그가 꽤 있었고요.
맞아요.
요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물속에 빠졌을 때 막 하얀색 배경이 나온다던가.
네, 제 엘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엘리예요.
<laughs> 이거 본인의 모니터에 나온 모습입니까?
제가 직접 캡처한 거예요.
엘리 왜 대머리가 됐어요?
모발이 계속 날아가고 번쩍번쩍번쩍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요런 느낌의 그 아쉬움이 펼쳐진다는 거는, 근데 어울림에 전 1점만 더 줄게요. 하나 더 주고 싶은 게 표정.
네.
네, 플레이스테이션 4 마지막에 이르러서 표정 묘사, 놀라는 표정이라든가 상처 입었던 팔이 붉게 이제 괴사되기 직전까지 가는 이런 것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트적인 연출 부분에서 1점 정도는 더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아.
네.
지금까지 배드를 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저희가.
한 번도 없었어. 맞아.
과연 이번에 3 배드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그것도 좀 기대가 되네요.
네. 배드. 총점은 30점입니다.
30점?
원래 50점 주려다가 생각해보니까 이런 게임, 이 라스트 오브 어스는 어떤 게임보다 저는 스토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플레이할 맛이 있긴 있어요. 초중반까지 어떤 그래픽 그 영상미 보는 거나 뭐 전투 시스템 같은 것들도 약간 신박한 부분도 있고 재밌어요. 너무 좋지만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거 패키지 싸게 팔게요. 중고 거래합시다.
이 사람들아 줄 섰어 이미.
배드를 줬고요. 점수는 44점. 스토리가 공감이 안 되기 때문에 재미가 없습니다. 인물에 대한 애정도가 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후반부에 루즈함과 공감할 수 없는 그리고 패턴화되어 있는 전투 방식들은 점수를 더 깎아버린 큰 요소였던 것 같아요. 게임을 추천한다면 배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지 않아요.
저는 일단 점수 전에 저는 so so를 줬어요.
네.
So so?
그래요? 오.
왜냐면 공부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어떤 연출이라든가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될, 뭐 잘한 것이건 못한 것이건 스토리를 못한 것도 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팬들은 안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갈팡질팡하다 그냥 그저 그런 정도 느낌이에요. 정도로 so so를 드렸고요. 58은 어버이날 5월 8일로 그냥 우리라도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58점 줬어요.
See, there's a sequel. Wasn't as good.
클로징 너무 길게 하지 말죠. 진짜 끝내는 것 같으니까. 막 이렇게 인사 막 진하게 하면 진짜
그래요. 너무 또 무겁게 가져갑시다.
가식적이야.
게임도 너무 무거웠어, 그리고.
그래, 빠이빠이 진짜 하는 느낌이니까.
네.
우리도 시즌2에서 스토리랑 캐릭터 완전 바꿔서 해버릴까?
아, 그럴까요?
네. 시즌2가 우리가 할 것처럼 해가지고 전혀 다른 사람이 주인공인 거야.
파트 2! 게임 댓글로 파트 2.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시즌2 해봅시다.
반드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복수의 그 순환의 고리를 끊는 데 대한 굉장히 대승적인 차원의 용서물 드라마다. 이거 우리 너무 많이 봤거든요. 동양권에선. 에이 사부님의 원수 그러고서 빽 찔러 죽이면은 얘 와서 얘 또 제자가 와서 에이 사부님의 원수 얘 죽이고 지그재그로 계속 죽인단 말이야.
아 그렇네.
저는 우린 너무 많이 봤잖아요.
맞아. 우리 너무 익숙한 거네.
그 무협영화에서도 그게 한동안 하다가 질려가지고 야 내가 이번에 참고 그냥 넘어가겠다. 이 분노를 절대 다시 옮기지 말아라. 이러면서 끝나는 되게 대승적인 거 우리는 되게 익숙해요. 서구권에서는 엄청 없었던 것일지 모르지만 우리 엄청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렇네.
성룡, 이소룡 계속 나온단 말이야.